온다 리프팅은 마이크로 웨이브를 이용해서 피부 깊은 곳에 열을 전달하고요. 지방층은 어느 정도 녹여주고 피부에는 탄력을 줄수 있는 그런 리프팅 장비입니다. 비슷한 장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여러 가지 장비들 중에서 저는 히타늄과 비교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왜냐면 하 시술 가격도 비슷하고 시술하는 방식이 굉장히 좀 유사합니다. 두 장비의 차이는 히타늄 장비는 피부과에서 사용하는 그런 장비의 특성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피부 탄력을 개선한다든지, 피부결을 개선한다든지, 주로 얼굴에 약간 지방은 적으면서 얼굴이 마르신 분이 피부 탄력을 개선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장비로서는 티타늄이 더 적합하고요. 온다 리프팅은 얼굴에 좀 살이 많으셔서 얼굴 살을 좀 빼기 원하신다든지, 이중턱이 좀 많이 나오신 분이 이중턱살을 좀 줄이기 원하신다든지, 마찬가지로 리프팅 장비이다 보니 피부 탄력을 개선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장비라고 할수 있겠습니다.